안녕하세요, 한문어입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 난감한 상황이 닥칠 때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여권 분실을 하게 되면 정말 여행을 폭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권 분실 시 긴급 여권을 발급받는 방법과 출국까지 필요한 모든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베트남에는 총 3곳의 영사 업무를 보는 곳이 있습니다. 하노이의 대사관, 호치민의 총영사관, 다낭의 총영사관입니다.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긴급 여권 신청이 가능하지만 나짱이나 푸꾸옥 같은 경우는 호치민으로 이동하셔서 업무를 보셔야 됩니다. 여권 분실 시 긴급 여권을 발급받는 순서는요, 공항 지구대를 거쳐 대사관이나 총영사관, 그리고 출입국 관리소입니다. 순서는 간단하지만 절차는 절대 간단하지 않습니다. 푸꾸옥이나 나짱에서 여권 분실 시 여권 분실 지역의 공항 지구대를 방문하셔서 여권 분실 신고서를 먼저 작성하셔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호치민을 중심으로 한 여권 분실 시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제일 먼저 확인하실 것은 임시 거주 등록이 되어 있는지 호스트를 통해서 알아보시는 겁니다. 호스트가 개인이거나 등록하지 않은 부동산 업체인 경우 임시 거주 등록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출입국 관리사무소에서 입국 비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꼭 제일 먼저 확인하신 후 발급이 되지 않았을 경우에 발급 요청하셔서 임시 거주증을 받으신 후에 꼭 문서로 출력해서 보관하셔야 하고요. 물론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은 임시 거주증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방문해야 할 공안 지구대의 위치부터 알려드릴게요. 1구에는 총 3개의 공안 지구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VBN 근처, 두 번째가 벤탄시장 근처, 세 번째가 인민광장 근처입니다. 4구는 해산물거리 근처에 있고요. 비놈은 힐람 골프 연습장 근처입니다. 5곳 중 분실한 곳의 담당 공안 지구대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공안 지구대 방문 시 준비하실 것은 복사해둔 여권이나 신분증이 있으신 분은 여권 복사본과 호치민 총영사관 홈페이지의 여권 분실 신고서를 다운받아서 베트남어로 작성하여 가져가시면 좋습니다. 만약 이러한 것들이 준비할 수 없다면 통역을 꼭 동행하셔야 되는데요. 위 서류가 준비되어 있어도 공안 지구대 성격상 통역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공안 지구대를 방문하시면 제일 먼저 공안과 동행하여 분실한 곳으로 이동하고 주변 CCTV를 확인 후 다시 공안 지구대로 돌아와서 여권 분실 신고서를 통역과 함께 작성합니다. 여기까지가 공안 지구대에서의 업무이고요. 통상 2시간에서 4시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후 총영사관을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영사관의 업무 시간부터 알려드리면요. 휴일을 제외한 평일날 오전 9시부터 11시 30분까지만 접수를 받고요. 오후에는 13시 30분부터 16시 30분까지만 교부를 합니다. 오후에는 접수가 되지 않으니 꼭 오전에 방문을 하셔야 합니다. 영사관 방문 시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복사본 또는 캡처하신 신분증과 공항 지구대에서 작성한 여권 분실 신고서, 그리고 여권 사진 2장이 필요합니다. 사진은 총영사관 입구의 우측에 사진 촬영 및 인화를 해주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촬영 및 인화를 하셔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총영사관 사무실에 가시면 1층에서 보안 검색 후 인적사항을 기록 후에 2층에 올라가셔서 영사관에 비치된 세 가지 서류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여권 분실 신고서, 긴급 여권 신청 사유서, 여권 발급 신청서 세부와 사진과 신분증 그리고 여권 분실 신고서를 창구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만약 긴급하게 출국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항공권을 지참하셔서 같이 제출하시면서 출국 비자 발급 요청 공문의 작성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단, 출국 비자 발급 요청 공문을 작성하여도 출입국 관리소에서 하루 만에 처리되지는 않으니 이 점 유념하시고요. 긴급 여권으로 한국이 아닌 다른 국가로 입국을 하실 때는 입국이 거절될 수도 있으니 이러한 경우 영사관 직원과 상의를 하셔야 하고요. 긴급 여권 발급의 발급 비용은 48불입니다. 물론 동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영사관에 오전에 접수 후 오후에 긴급 여권과 여권 분실 신고서를 돌려받으신 후에 이제 출입국 관리소에 가셔서 입국 비자를 받으시면 되는데요. 한국에서 여행보험을 가입하셨고 분실물에 대해서 보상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꼭 여권 분실 신고서를 복사해서 한국에서 보험 청구를 하시면 되고요. 출입국 관리소에 가실 때 필요한 서류는요. 긴급 여권과 공항 지구대에서 작성한 여권 분실 신고서 원본, 임시거주증, 출국 비자 발급 요청 공문과 입국 비자 수수료 25불을 준비한 후 출입국 관리소에 비치된 비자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출입국 관리소 근무 시간은요. 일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오전 8시부터 11시 30분까지, 오후에는 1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출입국 관리소에서의 절차는요. 출입국 관리소에 방문하셔서 접수 창구를 확인하셔서 접수 직원에게 서류를 접수 후에 직원이 확인이 끝난 후 서류를 돌려받아 안내받은 창구에 서류를 접수합니다. 잠시 대기 후 접수된 서류를 돌려받아 안내받은 창구로 이동할 때 서류에 적혀있는 날짜를 꼭 기억하세요. 그 날짜가 입국 비자를 받고 긴급 여권을 돌려받는 날짜입니다. 날짜를 확인 후 마지막 창구에서 서류를 접수하시면 출입국 관리소에서의 업무는 모두 끝이 납니다. 이후 마지막으로 서류를 접수한 창구에서 긴급 여권 발급 날짜에 찾아가셔서 긴급 여권을 돌려받고 출국을 하시면 됩니다. 출입국 관리소에서의 업무가 일주일까지도 소요가 될 수 있으니 귀국 일정에 출입국 관리소에서의 일정을 꼭 감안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권 분실로 긴급 여권 발행은 많은 시간이 소요되므로 꼭 분실하지 않게 잘 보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지노에 가시는 것이 아닌 이상 실물 여권이 필요하지는 않으니 분실 위험을 덜기 위해서 여권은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 두시고 캐리어에 보관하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여권 분실이 발생되었을 때 긴급 여권 발행의 절차를 잊을 수도 있으니 꼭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저장해 두셨다가 여행 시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꼭 구독, 좋아요, 저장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한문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